정말 엔트리급의 엔트리, 제일 유명한 M65.
그거는 모르는 사람 없지.
없지. 그 다음에 M43. 43을 입는 사람은 M43만 입고 M65 입는 사람은 M65만 입는데 M51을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응. 아, M51도 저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근데 우리가 군생활 할 때 입었던 게 M51이잖아. 아, 뭘, 기억 안 나?
맞는 것 같은데?
그치. 여기 이렇게 카라 이렇게 접혀가지고 안 올라가잖아, 우리 거는.
맞아, 맞아. M65는 아니지.
그치. 그래서 M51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 M65 다음으로 캐주얼한 M43이 어려워할 수도 있고, 클래식한 맛이 좀 강하니까.
어,
그치.
단추만 있고.
그리고 저기 M43 전에 저기 M38도 있잖아. 제일 초경인 거지, M38이 어떻게 보면.
그치.
예.
음,
41하고 비슷하긴 해요, 형태는. 그거는 솔직히 못 구해.
복각으로도 못 구하는데 뭐.
복각은 꽤 있을걸요, 그거? 밀텍에서도 복각 M41 나와요.
아, 그렇긴 하네. 내가 입고 있는 게 지금 M42.
네, 밀텍에서. 2, M42.
M42 복각인데 이것도 명작인데 이것도 개체수가 많이 없더라고.
그치.
이게 그건가요? 공수부대죠?
공수부대.
공수부대 옷.
아,
그 낙하할 때 저기. 그 바버의 어떻게 보면 원형인 거잖아, 이게 디자인이.
바버하고 정글 퍼티그 자켓의 원형이 되는.
콜라보, 콜라보.
원형인 거잖아.
콜라보. 그러니까 M42 통해가지고 바버로 빠지고 정글 퍼티그 자켓. 사선 디테일 요거.
아, 아.
그러네.
맞아. 또 정글 퍼티그도 또 많이들 입으시죠.
그러네.
네, 올리브색 중에서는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코디하기도 좀 괜찮으니까 그래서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부터 유행 타기 시작하는 피코트.
피코트가 갑자기 떴지?
갑자기 많이 입던데, 사람들?
그지? 많이 찾더라.
작년부터 조짐이 보였는데 피코트가 15년 전인가 그때 엄청 유행을 한번 딱 했었어. 그리고선 유행 딱 진 다음에 피코트 입고 나가면은 진짜 옷 못 입는 사람이라 그랬잖아.
맞아.
몰랐어?
피코트가 기장이 또 애매해가지고.
그게 한참 그 버버리 프로섬에서도 붐이 있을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음,
2010년도 그때 에이비에이터 자켓 양털로 해가지고 카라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있잖아.
네.
피날레에 나왔던 착장이 있는데 원래 무스탕 자켓 보면 여기 하나로밖에 안 돼 있잖아. 깃을 두 개를 만든 거야.
와, 장금형이 얼굴 안 보여가지고 사고 나는 거 아니야?
사고까지는 모르겠다. 걔네들은 뭐 그런 걸 따지고 만든 사람들이 아니니까.
약간 1909 스웨덴 그 느낌도 이빠이 올라오잖아, 여기까지.
그 느낌. 여기까지 올라오지.
장난 아니냐. 갑옷이야, 그거. 못 입어.
맞아.
이게 옷이 따뜻해서 땀 흘리는 게 아니고 무거워서 땀을 흘리고. <laughs> 옷을 입는데 이렇게 돼 있어. 근데 막 풀리기 시작해. 막 너무 무거우니까 현타 오고.
아, 미치겠다.
<laughs> 자기 키라는 거 아니야, 스스로?
그치. 셀프 고문이지.
벌 받는 거지, 뭐.
어, <laughs> 아니, 그러고.
그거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M47 파카.
그거, 사람들은 그 장진호가 누구냐고, 어떤 사람이냐고, 그런 사람도 많아.
그럼 모르시는 분들도 꽤 될 거예요, 장진호 박사님.
그 호, 그거 아니에요? 그 호에서.
너 진호 형 몰라?
김진호?
아니, 장진호 형.
SG워너비?
진호 형이 만들어가지고.
아, 무슨 소리야. 그 사람 이름이 아닌데.
<laughs> 야, 깜짝 놀랐다.
오.
장난치나, 진짜.
그거랑 근데 일반 육군용이랑 또 다르잖아, 또. 미해병대 게 더 길고 벨트가 없대. 비조로 이렇게 당긴다고 하더라고. 육군건 조금 짧고 벨트가 있고. 그것도 극한지에서 살아야 되니까 엄청 무겁더라고.
그치. 약간 1909 스웨덴 같은 느낌이 비슷하다는 거네.
비슷한 느낌인데 셀프 고무는 역시 셀프 고무.
느낌이.